형, 저 되게 신기한 마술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오케이.
일단 카드 한번 좀 이렇게 섞어줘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길이도 탁 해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카드 섞는 걸 뭐라 부르는지 아세요? 섞어트리기라 불러요. 뭐 농담이고요.
네.
카드 제가 드릴 테니까 리플 셔플 한번 싹 해주시겠어요?
리플 셔플.
네. 아, 완벽해. 아, 잠깐만요. 그 정도만. 어, 살짝만 넣어주시고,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요거, 이걸 잘 기, 기억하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섞었다라는 걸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음. 음.
그리고 톡톡톡톡 정리해 주시면 되고, 싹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샥.
아주 완벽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카드를 다 쓸 건 아니고 한 여덟 장 정도만 쓸 거예요.
네.
그래서 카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요렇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음. 네.
지금 보면은 검은색 네 장과 빨간색 네 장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음.
형은 둘 중 어떤 색이 마음에 드세요?
검은색이요.
그럼 제가 검은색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한 장씩 섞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장 저 주시면 되고, 저 또 하나 가져가고, 하나 올려주시면 되고, 또 올려주시면 되고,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지금 이거 보면은 형 거, 제 거, 형 거, 제 거, 형 거, 제 거, 형 거, 제 거 이런 식으로 한 장씩 섞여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약간 물과 기름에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물과 기름 섞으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은 물은 물끼리, 기름은 기름끼리 불, 그 분리가 되잖아요.
네.
얘도 똑같아요.
음.
이렇게 섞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은 검정색 검정색끼리, 빨간색 빨간색끼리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천천히 어, 됐어요.
음. 음. 어.
그러면 우리가 분명 섞었지만 카드가 어느 순간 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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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빨간색으로 싹 분리가 되었다는 거죠.
어. 네.
오, 신기하죠?
음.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에 어떤 색이 마음에 드세요?
빨간색.
빨간색. 그럼 드릴게요.
네.
똑같이 한 장씩 주시면 되고, 아 잠깐만요. 근데 이거 이렇게 뒷면으로 하면은 제가 무슨 기술을 썼다 뒷면일 때? 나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앞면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앞면으로 뒤집어 주시고 한 장씩 저한테 주시면 돼요.
네.
빨강, 검정, 빨강, 검정, 빨강, 검정, 빨강, 검정.
네.
핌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섞여 있죠.
분리.
아, 당연히 섞여 있죠. 이거, 이거 섞였어요. 그러니까 아, 그렇게 벌써 안 돼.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렇게 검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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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빨 이렇게 돼 있는 게 되게 정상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야 돼요.
네.
시간이 지나야지 얘가 물과 기름처럼 하고 되는 거예요.
네.
이 정도 지나야지 되는 거예요. 됐어요, 시간. 네.
됐다고?
그래서 보게 되면 검정, <laughs> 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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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빨간색으로 싹 분리가 되었다는 거죠.
오. 어.
신기하죠? 자, 그리고 형이 봤을 때 뭐가 물이고 뭐가 기름인 것 같아요?
네.
둘 중에서 어떤 게 기름, 어떤 게 물?
검은색이 이제 기름 색깔인 것 같아요.
이게 기름. 아, 그럼 이게 물이 되겠네요? 어.
그렇죠?
그죠? 아, 그 무슨 말인지 이해는 가요. 사실 빨간색 물은 없으니까. 아무튼 이제 빨간색이 물 같고 검은색이 기름 같다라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아, 잠깐만.
네.
그 원래 물이 가라앉고 기름이 떠올라야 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아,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름이 떠오르고 물이 이런 식으로 가라앉아야 된다라는 거죠.
오. 어.
해서 제가 보여주고 싶은 거는 물과 기름을 섞으면 어떻게 된다? 분리가 된다. 어.
네.
그리고 이쯤 지났으면 제가 봤을 때 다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가 다 됐냐면 요거야.
처음에 뭐였죠?
나 섞었는데.
막 섞은 거 기억나시죠?
리플 셔플.
근데 지금 좀 다 됐을 거예요.
어, 진짜?
뭐 건든 적 없죠?
아, 리플 셔플 내가 했는데?
이렇게. 그리고 카드를 확인해 보게 되면 모든 카드가 물과 기름으로
예, 이게. 예. 와.
정리가 되는 오일 and 워터 마술이었습니다.
와. 와우.